설레임! 화이팅! 네, 저희는 작년 10월 달에 중리사회복지관 일로 만난 사이 중장년 모임으로 시작해가지고 저희 모임 이름을 올해부터는 설렘이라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제 이 3단지 내에 살고 계신 어르신들, 혼자 사시는 분들, 독거 노인이라든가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 상대를 해가지고 저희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요리 행사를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요리를 재료를 준비해가지고 요리를 만들어서 직접 배달까지 하고 있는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
대덕구 공동체
사랑합니다.